여기 좀 짧은
아, 너무 땡겼다.
슬라이스 바람이라.
좋네요.
여기는 버디하라고 만든 맵이야.
와, 버디인데. 버디 찬스인데.
무조건 버디 하라고 만든 맵이야.
와, 올라가나?
올라갈 순 없고.
오, 어프로치 나왔어.
야, 그래도 버디다.
오우.
나이스 샷이에요.
어!
오!
아이고! 이거는 너무 크다. 오비인데.
멀리건 없지?
없죠.
왜 이렇게 자꾸 포기하지?
어이구, 이거.
너무 가까운가? 아닌가?
너무 가까워?
묻혀서 김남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아, 그럴 수도 있어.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니, 에이밍이 좀, 그러니까 나무를 계속 맞고 나가니까.
어, 어, 어.
어.
와, 양파 아니냐 이거? 왜 안 씹혔어?
아, 어떡해, 이거 버디인데.
아이고. 그렇지.
왜 이렇게 어렵게들 골프 치는지 잘 모르겠어.
어, 왜 이렇게.
그러니까요. 되게 쉬운데 맵은.
묻혀서 김남우님
와,
아, 센데? 야, 이거 양파할 수도 있겠는데?
오늘 잘 맞는 소리 났다.
응.
그냥 적당한 맵이야?
전체적으로?
오, 아, 세네.
되게 뒤에가 좋아, 라이가.
뒤에가?
네.
쭈, 치고 있잖아.
갔어?
쟤 국내에 돌아오지도 못해.
왜 여권 없어?
어, 여권 잃어버렸어.
돌아가.
오,
음.
샷.
파는 나겠다.
아, 내가.
아이고.
어? 뭐야, 좋은 것 같아.
아, 짧지.
아, 짧으네.
잘 쳤네.
방향이 좋다.
잘 쳤어, 잘 쳤어.
셌으면 들어갔을 수도 있는데.
응.
오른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오, 맞네. 여기 아직 홀이 많아서 몰라.
내 차차.
아, 세다.
어? 몰라, 몰라.
네 타차.
안 돼!
세 타차?
에이, 이건 넣겠지. 육 미터.
어, 나 똑바로 올 수도 있겠는데?
애매한데?
아이고.
응, 너 어려워.
아, 왜 퍼터 헤매지?
왼쪽으로 반컵 받습니다.
엿먹으면 안 맞는다니까?
오, 들어갔다.
아이씨.
너 화면 왜 이렇게 헷갈리냐,
퍼팅입니다.
아, 똑바로 치면 안 되나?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야.
어휴.
아.
아, 이거 한번에도 한번 노려볼 만한데?
어.
그지?
다섯 개밖에 차이 없어.
아이씨. 제발. 오우.
어우씨.
오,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laughs> 이거 어떡해.
야, 이거 큰데?
야, 잘 쳤다. 크네. 근데 큰 게 좋은 건가?
아니, 안 그래.
아니, 왜 사...
완전 뒤에만 평평하다. 짧게 치는 게
이러면 또, 씨, 또 안 되고.
아, 좀 긁었다.
잘 튀면, 아이고.
차.
그치? 지금 너무 안
오.
야, 장타 좋아.
다 크네.
언니 거리가 늘었어.
아니, 왜 팔 번으로 저렇게 나가? 아, 이해가
그러니까 언니는 짧게 봐야 돼. 에?
욕 먹으면 안 돼.
<laughs> 그치?
욕 먹으면 안 돼.
너 씨.
허허, 뭐야 이게.
좋은데?
다 됐다 이거.
쟤 저렇게도 간다니까? 어떻게 쳐도 근처에 가.
아이고. 어떻게 치는 거야?
좀 짧아 보이는
아, 나 제주도까지 갔고.
미쳐서
어, 이것도?
음. 어우. 오.
이거 넣으면 오빠 일 등 해라.
그만 치세요.
아이고.
좋은데?
오, 뭐야? 와, 이걸?
잘했다, 잘했어.
야, 이거 모르겠는데?
아, 잘 쳤네.
홀컵 오른쪽으로 다섯 컵 받습니다.
어, 노려볼 만한데?
그러게.
오, 넣으면!
와.
와.
아깝네.
거기
와, 육십 나왔다.
육십 나왔는데.
어, 육십 나왔어. 좋아. 왜 많이 떴어?
오.
와, 이백삼십.
버디네 또 해볼 만한데?
또 버디다. 또 버디다.
야, 볼스 잘 나왔어.
아, 이것도 열리네.
이건 살지 않을까?
어. 치면 들어가지.
오, 진짜 채를 잘 던지는데?
잘 던지는데, 채? <laughs> 봐봐, 돌 보고 치면 딱 좋아.
오, 칠십일?
진짜 오래 걸린다, 떨어지는데.
야, 칠십일이야?
탄도가 발사각이 이십일이잖아.
와.
오, 좀 쫄깃쫄깃하지 잘 지낸다, 김평강. 어?
내 정확하지, 공략.
어우.
H 아?
어우, 이거.
어?
와, 이러면
나 이렇게 샷이 왜 이러지?
어우, 안 돼요.
준호도 이만
<laughs>
나이 때문에 그런가 봐, 언니, 나이.
아, 그 정도는 아니야?
아니.
힘 빼고.
음. 아, 좋아요, 좋아.
오우, 오케이.
언니도 페이드라서.
아이, 어이, 아이.
좋아요.
난리 났네.
똑같이 할 수가 없어. 타점도 안 맞고.
어허. 아이, 짧다, 짧다.
내가 먼저 붙여놔야지, 김평.
진짜? 이상하다.
와, 굿샷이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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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들어갔어!
야, 뭐야, 지금. 어?
야, 뽀, 와.
아, 왜 저래?
어, 어, 평강이 이기겠는데?
장난 아니야? 나도 하지. 짧다.
어, 뒷심인데.
오.
야.
넣으면 버디.
아이고. 어, 후반에.
여기 가는 거야?
완전 무너지네.
응.
너무 흔들리는데?
어, 정말.
오. Concede. 아.
내려와.
아.
요즘 내 타수가 몇인지도 모르겠다.
내리막. 내리.
저는 왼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너 지금 하면은 십칠.
오르막
세? 아, 짧네. 장갑 받기 전까지 모르는데.
왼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오르막 보세요.
아, 너무 일찍 포기했다.
어?
세다.
아, 왜 저래?
이러면은
아, 큰일 났다.
진짜 다 잡았는데?
아, 왜 그래?
어, 멀리건 있잖아요.
아, 우측 네 컵이네.
오. 아! 어떡해!
어, 왜 이러지?
뭐야, 나갔어?
어, 나갔어.
동점이다, 동점이다, 동점이다.
와.
보고있냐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진짜 큰일 났네. 아, 어떡해.
아, 동타다. <laughs> 야, 이거 모르겠는데?
아, 잘 쳐봐야겠다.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니, 왜 저렇게 치는 거야, 퍼터를?
홀컵 왼쪽으로
근데 계속 짧은 것 같아.
아이코.
아니, 짧, 짧지 않으면 엄청 길어.
예, 맞아, 맞아.
왔다 갔다 해.
파파이브?
파파이브다. 어디 쳐야 돼?
거기 안 돼.
오케이!
잠깐만.
죽었어! 자, 여기까지!
멀리가
멀리가 있어, 오빠?
하나 남았어, 하나.
와, 씨, 멀리건도 있어?
이거 해저드인데. 아,
해저드긴 해.
아, 써야 돼, 써야 돼.
아, 파할 수 있는데, 이거?
신천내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뭐 남은 거리 좀 보지.
오른쪽으로 꺾인 오백십삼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해. 어차피 썼어. 일단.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너무 빨리 썼는데 좀 상황 파악하고 썼어야 되는데.
오빠 지금 F야. <laughs> 지금, 지금 빨리, 빨리 쳐.
아니, 동탄했는데 좀 천천히 좀 해보지.
오빠 지금 업됐어.
어우, 됐다.
아, 나쁘다.
나이스!
아, 이런 똑같아서 위험하지 않나?
아, 이제 이래도 three on은 되네, 오빠.
프로답지 못했어.
프로였어. 야, 잘 맞았다. 잘 맞았어.
이거, 이거 나쁘지 않은데? 많이 안 떴어.
치지 나오네. 왜? 오.
아유, 잘 쳤네. 몰라, 아직.
오케이.
비슷해.
좋았어. 드라이버 좀 좋아, 이제. 근데 볼스 올라가는데?
어우.
Good shot. 와, 오십사.
어, 오십이.
우와, 발사. 나오네. 우드를 쳐야겠네.
아, 뒷땅. 그래도 괜찮네.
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이럴 거면 아이언 쳤지.
그치.
<laughs> 어떡해?
이러면 우드 또 칠 수밖에 없어.
오빠 멀리건?
없어, 없어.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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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까 썼잖아. 와.
아, 이러면 모른다.
나랑 비슷해? 나보다 조그맣게 조그맣게.
야, 왜 이렇게?
애매하네. 남은 거리가.
평강에도 쓰리는 안 돼.
어, 쓰리는 안 되겠네.
남은 거리가 애매해.
아,
아이쿠.
너 갑자기 팔을 쓰냐?
팔십팔 미터 날아가진 않겠지.
어, 안 돼.
아이씨.
나도 우드가 기가 막히게 맞으면 되는데.
너 백팔십 미터 나왔대?
어, 삼 번 우드. 나 아직 있어. 삼 번 우드.
아, 왜 자꾸 앞에 맞아. 아씨. 너무 내려, 너무 내리나? 에라이씨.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마지막.
신창내기님 수행
와,
아이씨.
소리가 기가 막혔는데.
아, 한 번을 안 맞네, 한 번을. 오.
네, 깜짝아. 이거 하나 쓰고요. 그리고 이거 두 개, 이거 하나.
두 개 하나.
네, 이거 세 개.
아야, 안 돼! 안 돼!
아이고야. 오빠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여기서 무너지나요?
오빠 여기까지.
백육육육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화난다.
홀컵까지 백구십 미터입니다.
화난다.
싱글이라서.
아!
왜 저 따라해요?
전봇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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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봇대.
아, 왜 따라해요, 저를?
아, 왜 똑같이 쳐? 다르게 쳐야지. 안 해.
아, 그래도 형은 하나 잘 맞았네.
아, 깠다 약간. 아, 어우, 좋은데.
어, 이거 런 많으면.
그치, 까서 맞지. 오, 좋네.
처음에 이렇게 썼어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쳤으면 되지.
아, 잘 쳐버렸죠.
이러면 안 좋아.
끝나지 뭐.
어, 그렇긴 하지. 괜찮아, 오빠. 그럴 수 있어.
형, 형 멀리건을 너무 잘못 썼어.
아, 그렇지.
수행할 차례
덩키도 집까지 있고.
와우. 와, 커?
언니 자꾸 커. 아, 너무 커. 거리를 한번 봐야지. 잡아야지.
무차속행방님이
솔직히 그렇게 연습 안 하고 이기려고 하면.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와!
오!
와, 근데 컨시드 잘한다.
역시 트리플이네 무조건.
우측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아유.
너무 센데?
제일 이상하게 쳤어.
너무 세, 너무 세.
진짜?
완전 휘둘러 버렸어.
어, 이러면 준호야.
에이.
준호야, 요.
아, 근데 어프로치가 나은 것 같은데.
그렇지, 신기하지.
신중인데.
이 년 전에 깜짝이야. 지금, 지금 많이, 나, 나 집에 갈 게 있겠지?
어이구.
아, 뭐야.
지금 비 안 오잖아.
비 막 오는데?
비 오겠지, 오빠.
홀컵 좌측으로 두 클럽 정도 봤습니다.
일단 넣어야 돼, 무조건 형은 이걸.
오, 뭐야. 왜 저래?
아, 너무 많이 본 것 같아.
지나갔어.
커드라?
아.
음, 어우.
잘했다, 잘했어.
이제는 평강이가 실수하길 바래야지.
보고 있냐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이거 힘들 것 같은데, 나도.
홀컵 우측으로 한 클럽 반 봤습니다.
까불하면 두 타라 해볼만한데.
레디.
어?
왜 안 하냐, 너 자꾸.
두 타차? 오!
이거 실패하면 몇 초 차야?
셋, 한 타차. 어, 두 타차? 예, 두 홀이라.
해볼만 하지.
예, 아직 몰라?
해볼만 하지.
파쓰리.
파쓰리에 버.
아, 뒷땅 너무 많이 나가지고.
아, 너무 뒷땅이.
뭐, 컨시더 파하면 되긴 한데.
파면 안 되니까. 하려고 하는 거야.
아니야.
어.
아유.
그럼 왜 놨어?
안전하게. 호호호.
와, 씨, 이래도다.
김다가 몇 메다인데?
나 길어, 백오십.
어.
와우. 어, 나 빼. 오.
나가. 여기서도 할 수 있어요.
아. 어, 이거 늘만하네.
잘 치네. 돈 하나? 정말 얘기했네.
아, 씨.
무천서 킹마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줄여서 누가 이길 것 같아?
오른쪽으로 세 클럽 정도 받습니다.
왜 자꾸 물어봐?
어.
아, 그거 소리만 안 났어도
그게 연습을 해야 되는 이유야.
오.
어느 정도 한 번씩.
역시 퍼터보다 어프로치가 나.
음, 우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한 발 더 놓고 생각해.
한 클럽. 이야, 이거. 아, 끝났네.
어우, 또 지나가는 줄 알았어. 또 지나가는 줄 알았어. 아, 그런 거야?
그러니까 근데 받아들이고 있는 거야?
오.
아유,
컵 반은 나한테 똑바르더라고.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그래?
아, 근데 못 넣어버리면.
오빠 어렵다니까 이거? 한컵 반. 똑바로 올려. <laughs> 뭐해?
나와?
미련이 남네 자꾸.
우측으로 두 컵 반
아이고.
저 짤싸다 이제 좀.
받습니다.
이 두 번 안 했으면 편데.
그치. 버디할 수도 있어. 파지.
저렇게 칠 거면 컵을 덜
아, 어디 가니?
아, 이거
아유, 진짜로.
카트버프?
이거 카트야?
끝났다.
나가서 카트버프 받으면 뭐해?
오비야 또.
왜 이렇게
어, 마지막에 가서 왜 이렇게 흔들리니?
너무 이겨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그런 거야.
오.
준호 마지막에 돌아오던데?
아이, 그냥 툭 갖다 댔어.
그래서
아, 이거.
아, 이거.
안 죽, 안 죽지 않.
아까랑 똑같.
아.
아까랑 똑같이 쳤어.
아, 내가 좀만 더 잘 치지. 아이, 저럴 줄 알았구나.
맞네, 맞아.
아.
누나 보고 싶었어?
아하이.
보고 싶었어?
아하.
아유, 씨.
죽지는 않네.
이거 왜 안 줘?
아.
어우.
와, 좋다.
먼저 올라가 있을게.
제일 좋다, 언니가. 아, 나 이거 넘겨야 되는데.
어, 이러면 양파지.
아, 잘못 맞았어. 오빠 너무 힘이 많이 들어. 어, 너
아, 양파, 양파.
고인나님.
아이고.
아, 빠졌다, 이거.
어, 어.
아, 이거 막 친다 이거지?
양파에도 안 진다 뭐 이런 마인드인가?
어.
볼이 모래에 박혀있어 샷이 힘든 상황으로 보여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어차피 버디를 못해 오빠.
볼을 높게 띄워서 탈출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도전해봤어.
사실 내가 기다리고 있었던 게 뭔지 알아?
뭔데?
아케이드. 난 아케이드 일 등 하려고 기다린 거야.
어, 알아.
처음부터 그렇게 알고 있었네.
어, 어.
이래서 해저드가 있는.
오.
저허. 다 크네.
언니는 최가 진짜 안 돼.
아이언 쳐주면 안 되죠?
그니까.
홀컵까지의 거리는 팔십 미터입니다.
좋다고. <laughs> 좋다고 얘기한 거야. 바로 내려와서.
되게 긴 채를 잘 치더라.
아, 오히려 그래가지고.
그래서 안 돼. 오빠 그럴 때 공간 없다.
고골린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이 깊은 편입니다.
오.
저, 참.
어? 뭐라고?
아, 까비.
똑같. 어, 확실히. 어허, 야, 어프로치 컨실이 좋은데?
어, 언니 어프로치가 좋네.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너 이미 의지가 꺾였었어.
어, 나 울지. 일 등은 너무 없대요.
아, 그거, 그거까지야.
오늘의 엠브이피 축하드립니다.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다 치면 돼. 똑바로 홀려.
곱하기. 아이고.
아싸, 일 등.
십육으로?
아이, 그럼.
힘들지, 힘들지. 어?
어?
곱하기 삼 넣어보면은 어때?
십육으로. 오, 뭐야? 어프로치인데 왜? 오.
뭔데? 아, 런이 없네, 정말.
벌써 뺏겼어. <laughs> 벌써 뺏겼어.
런이 없어. 야, 런 있었으면 이거 들어가는 건데.
아, 무슨 십육 점으로 일 등 하려고 그래?
너한테 줄려 했지. 너 오늘 잘 못 쳐.
아, 땡겼어.
오, 아, 튀었네.
벌써 뺏겼는데? <laughs> 이제 언니가 내 차례다.
십육으로 꼴, 십육으로 꼴찌 한다고?
어, 언니가 내 차례야. 나.
이봐, 이봐, 이봐.
아, 러니.
아, 런만 좀. 오!
이! 아!
오케이, 이글.
아, 런 아까워, 언니.
십육으로 꼴찌라네.
아, 왜 십육이 꼴찌야?
<laughs>
어. 기분 나빠.